아이고, 뒤집어야지.
시작해?
아니, 잠깐만. 됐어.
눈썰매
여기
탈 때 소리 지르는 유형.
눈썰매장에 지금 아버지랑 은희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소리 질러도 아무도 누가 뭐라 안 합니다. 알겠죠? 어? 출발할까요?
눈썰매 탈 때 소리 지르는 유형. 출발합시다.
출발하면 소리 끝에 내려갈 때까지 소리 지르는 거예요.
어.
알겠죠?
어.
어? 출발! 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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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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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!
아야. 너.
끝!
아야야야. 한 번 더 타자.
그러자. 언제냐?